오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이사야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게 너무나 큰 충격이고 모욕적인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소돔의 관원들이라고 말씀하시고 고모라의 백성들이라고 말씀하고 있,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별로 크게 느낌이 팍 와닿지는 않지만 여러분, 그 당시에 그 유다 백성들이 볼 때에는요, 이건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은 세상에서 가장 악하다고 생각하는, 그 당시에 그들이 가장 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소모라 사람들, 아 죄송합니다. 소돔 사람들, 고모라 사람들, 이 사람들은 정말 구제받을 수 없는 너무나 너무나 악하고 악한 사람들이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표현하고 계시냐면은 너희 소, 소돔의 관리들아, 유다 백성들을, 유다의 관리들을 통해서, 지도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 소돔의 관리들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자기들은 선하다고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그들을 향해서 고모라의 백성들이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여러분, 그들이 들을 때는 너무나 모욕적입니다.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을 향해서 소돔의 지도자들이고 고모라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표현하실까? 여러분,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요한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법을 좀 들으라는 겁니다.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아멘. 여러분 보면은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을 보면은 그 유다 백성들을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 뱀들아, 이 독사의 새끼들아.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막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도 그들을 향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막 그친 말을 때로는 쏟아놓습니다. 왠 줄 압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그들을 향해서 소돔의 관원이고 고모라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 좀 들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 좀 귀를 기울이고 좀 들어보라라는 겁니다. 왠지 줄 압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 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예 다 압니다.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법 다 알고 이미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귀를 막아요. 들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보실 때에는 그들이 제대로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 너무나 부족한 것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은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에게 제가 어찌하여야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너가 계명을 지켜라. 아, 이 부자 청년은 너무나 당당하게 대답하는 것이, 제가 어떤 계명을 지켜야지 구원을 얻으리까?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이 계명을 너가 가서 지켜라. 이 청년이요, 당당하게, 아, 예수님, 저 그 계명 이미 다 지키고 있습니다. 다 지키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이 더 부족합니까? 이미 다 지키는데요. 살인한 적도 없고요, 간음한 적도 없고요, 도적질하지 않고 거짓 증언하지 않습니다. 부모를 잘 공경합니다. 이미 다 지키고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네게 부족한 것이 있다. 너가 온전하려 그럼 온전하려면은 너 가진 재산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너 나 따라와라. 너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이 부자 청년이요, 재산이 많음으로 고민하다가 결국은 돌아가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다음 하시는 말씀이요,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말씀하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이 제자들이 마음이 갑자기 쫄렸던가 봐요. 예수님, 그러면 도대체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부자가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라면, 그 낙타가 바늘귀 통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면 도대체 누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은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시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의를 행해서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요? 천만입니다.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오히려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우리를 변화시켜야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참 이상하지. 얼마나 교만한지 귀를 딱 닫습니다. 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미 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말씀 다 알고 다 지키고 있습니다. 얼마나 교만한지. 여러분, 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그렇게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꾸시고 하나님의 백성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졌어요. 교훈과 책망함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만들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려고 하는데, 근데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하면서 우린 이미 다 지키고 있어요 하면서 길을 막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야, 네가 얼마나 악한 줄 아느냐. 너희들은 소돔의, 소돔의 그 관원들 같고 너희들은 고모라의 백성들 같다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책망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들을 보면은요, 너무나 너무나 거룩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너무나 잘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너무나 철저하게 지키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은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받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지고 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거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 참 이상한 말씀을 하죠. 그들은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올라와서 예배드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야, 너희들 열심히 예배당에 성전에 올라오는데 내 마당만 밟고 가는 거야. 그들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제물을 많이 드렸던지요. 무수한 제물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제물들 가운데 최고의 제물은 수송아지였습니다. 수송아지, 순양, 순염소에 내가 배불렀다라고 얘기합니다. 얼마나 많이 드렸던지 무수한 그 제물에 하나님이 이미 배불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르쳐서요, 헛된 제물이라고 얘기해요. 헛된 제물이야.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이 분향은 기도하는 겁니다. 제사장이 올라와서 향을 피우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그런데 그 기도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은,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는 가증한 기도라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너희를 올라오라고요? 내게 올라오라고 했냐? 사실 올라오라고 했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누가 너희들에게 제물을 바치라고 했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에 보면은 제물을 바치라고 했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제물을 바치라고 하니까 그들이 순송아지도 바치고 순염소도 바치고 순양도 바치고 어린 것도 바치고 그렇게 바쳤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누가 너희에게 달라 하더냐고 막 야단치는 겁니다. 뭡니까? 그러면은 그들은 하나님이 달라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순송아지를 바치고 그 순양을 바치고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까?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제사하는 그들을 향해서 헛된 것이라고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오히려 하나님께서 심지어 그렇게 예배 잘 드리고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그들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하는, 그렇게 예물을 많이 드리는 그들을 향해서 소돔이라고 하고 고모라 백성들이라고 하는 그 이유를 생각해 봐야죠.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 얘기를 다시 말하면은요, 어쩌면 우리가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열심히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갔는데, 야, 너 성전 마당만, 교회 마당만 밟고 갔지? 우리가 헌금도 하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찬송도 하고 예배 드렸는데 너희들 그거 가증한 거야. 다 헛것이야. 너희 드린 예배가 다 헛것이야 한다면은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열심히 예배드린 것이 잘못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들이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착각하는 겁니다. 자기들은 잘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고요. 저희들은 자기들이 드린 기도는 하나님이 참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고 기도를 드렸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요? 율법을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은요, 그 하나님의 법, 구약의 모든 율법은요, 그 율법의 중요한 정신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에 온 율법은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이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여러분, 뭐라고요? 모든 율법은 하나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이 한 말씀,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가에 모든 율법 조항 조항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이웃에 대하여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무작정 그 율법의 계명들만 지키고 있는 겁니다. 의미도 없이, 생각도 없이, 그냥 아무 뜻 없이 그냥 열심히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린 겁니다. 왜 짐승을 드려야 하는지 이유도 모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렇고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열심히 손을 들어서 기도를 드렸어요. 우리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손을 편다라는 것은 기도한다는 겁니다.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우리는 많이 나와서 막 기도만 오랜 시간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이 기도해도 내가 듣지 않겠다고. 내가 눈을 가리고 너희에 향해서 눈을 가리고 너희에 향한 그 귀를 내가 닫아버리겠다고. 왠 줄 압니까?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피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한 것입니다. 물론 직접 죽여, 죽이든지 아니면 때리든지 그렇게 해서 손에 피가 묻었다는 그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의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음해하거나 다른 사람을 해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피가 가득하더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것을 지키지 않는 모든 그 계명들은요, 다 헛된 것이었습니다. 그것 없이 그들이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모든 기도들은 다 헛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는데 정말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라면, 이 공동체 안에 사랑이라는 이 중요한 이 단어가 빠져 있다라면, 우리의 마음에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그냥 그냥 올라와서 헌금 드리고 예배 드리고 있다라면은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분명히 말씀하실 겁니다. 야, 너희가 헛된 제물을 드렸다. 오늘 또 마당만 그냥 밟고 지나갔구나. 너희가 손을 많이 높이 들고 많이 기도했다 할지라도 그거 다 헛것이야. 내가 하나도 안 듣는다. 여러분, 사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하나 되지 않으면은요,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예배들은 다 헛것이 되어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야, 이 고모라 소돔의 자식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되어줄 수 있기를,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정의라는 것은요, 때로는 우리의 생각하는 그 정의랑 사랑이랑 너무나 차이가 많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의 법의 정의는요, 모든 법은요, 법은 모든 사람 만민에게 평등하다는 것이 이게 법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평등합니까? 아무리 법을 적용 잘하고 법을 집행을 잘해도 평등할 수가 없습니다. 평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회 정의라는 것이요, 항상 항상 물음표가 던져지면서 꼭 거기에 따르면서 하는 말이 있죠. 뭐냐 하면은 유전무죄, 무전유죄입니다.
돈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좋은 변호사 사서 빠져나갑니다. 아니면 권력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지 어떤 죄를 지었든지 다 무죄 만들어가지고 빠져나갑니다. 무슨 죄를 저질렀든지 간에 아무 죄가 없는 것처럼 큰 소리 뻥뻥 치면서 삽니다. 그래서 법 앞에서 평등하다고요? 만민이? 천만에죠. 그럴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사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요, 정의는 정의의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평등은 평등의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사랑의 개념은요, 다릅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겁니까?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한 행실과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될 수 있으면은요, 사랑하는데 나하고 레벨이 좀 비슷한 사람, 아니면 내보다 좀 나은 사람, 그래야 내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베풀고 열심히 도와주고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 봐라, 내가 사랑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그것이 정의고 그것이 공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선행을 배우고 공의를 배우라고 하나님의 그 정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clears throat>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학대받는 자들을 도와주고 고아를 위해서 그 신원해주고 과부를 위해서 좀 변호해주고 힘없는 자, 약자들을 위해서 도와주고 베풀으라고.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정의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똑같이 가진 사람이나 뭐 안 가진 사람이나 똑같이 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요. 똑같이 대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진 사람, 힘 있는 사람은 우리가 안 도와줘도요, 자기 스스로 다 알아서 자기 거 다 챙깁니다. 다 알아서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는 힘없는 자, 가난한 자, 약한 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베풀으라는 겁니다. 이것이 사랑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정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사람은 교회에서 돌아보면서요, 정말 힘없는 사람, 소외된 사람, 마음이 힘들어하는 사람, 억울한 사람, 정말 억울하고 힘들어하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의 이웃이 되고 우리가 도와야 하는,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 그 사람이 되어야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절대 그냥 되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자 청년에게 야, 너희가 너가 정말 온전하기를 원하면은 너 재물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따라와. 못합니다. 내가 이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하고 애를 썼는데 이게 어떻게 모아진 재물인데 어떻게 합니까? 절대 못하죠. 하나님 못합니다. 그리고 떠나버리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만이, 그게 베푸는, 그것도 가난한 자에게, 약한 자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예수님, 아, 그 이사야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십팔 절 말씀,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여러분, 왜 죄를 주홍 혹은 진홍, 붉은 것으로, 둘 다 다 붉은 것이요, 진한 붉은 것, 왜 붉은 것으로 얘기할까? 여러분, 우리는 죄를 감추려고 하면은요, 감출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만 모르면은. 근데 하나님 우리 속에 다 들다 보시거든요. 여러분 보면은 빨간색을 입고 나는 눈에 안 띌 거라고 딱 생각하고 아무도 모를 거라고 하고 앉아있는 사람이 있다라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죠. 제일 눈에 잘 띄는 게 뭐냐면 빨간색입니다. 우리 눈에는 빨간색이 가장 잘 띄어요. 여러분, 그 눈에 잘 띄는 빨간색 같은 그 죄를 다 짊어지고 앉아가지고 하고는, 여러분 그렇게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예요. 여기서 변론하자 하는 것은 우리 함께 좀 얘기해보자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때 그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지, 우리는 그냥 우리 스스로 내 힘으로 내가 결단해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줄 수 있고 내 의로 가실 수 있다라고 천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가난한 자, 힘든 자, 어려운 자들을 돌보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우리의 표현은 다른 게 아닙니다. 아, 예. 지금 들어가서 만들려고 하니까요, 제가 좀 늦었던가 봐요. 바빠서. 지금 연말 연초가 되니까 현수막 만드는 데가 다 폭출을 <laughs> 폭발해버렸어요. 인터넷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늦어집니다. 우리 올해의 표현은 주보에 나와 있듯이 사랑으로 함께하는 사등교회입니다. 정말 함께하는데 우리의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헤세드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풍성한 한 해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